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강아지 접기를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세모 반이 되었으면 이제 이걸 이렇게 돌려주세요. 여기 돌렸으면 강아지 머리를 이렇게 강아지 머리를 세모에다가 이렇게 접어줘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강아지가 귀가 완성됐죠. 그럼 여기 세모를 여기 한 장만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한 장만, 이게 이렇게 밑에 있던 거 한 장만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 다음 이 한 개 사이를 여기 안에다가 사이에 넣어놔줄 거예요. 하면 여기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 코가 있어야 되니까 코를 살짝 아기 세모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여기에다가 강아지가 완성됐어요. 이제 눈, 코, 입을 그려줄 거예요. 이제 눈, 코, 입을 그려줘야 돼요. 자, 눈, 코, 입을 그려볼까요? 자, 눈, 코, 입이 완료됐으면 이제 완성됐어요. 자, 그러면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